뿅!
뿅! 아, 야, 이게 오늘은 좀 그 그림이 나온다.
그래?
아, 이거가 얘는 이제 드디어 우리가 <laughs> 피웠고, 얘는 제가 신품종이라고 그래서 요건 이제 준비를 해놨는데,
오늘은 좀 귀한 거 드디어 폈어요. 지금 요거 쌍대요.
이렇게 제가 최고 좋은 것만 이게 한 2개월 전부터 했는데 이제 폈어요.
이렇게.
이제 어제 이렇게 되더니 오늘 폈어요. 자, 아무튼 요것도 뭐 2, 3일 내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요거는
프리즘 폈는데 아빠 얘 제대로 안 폈는데.
프리즘이 예쁘게, 어? 아니, 그러니까 제대로 안 핀 게 아니라 이제 제대로 그 뭐랄까 정상적인 꽃은 또 아니라고 봐야지. 예, 얘가 프리즘이지.
자, 봐봐. 하마나레이크 프리즘이에요.
하마나이크 드림의 변이종이죠. 예.
예, 얘가 이제
꽃이 복륜이 있어서 꽃이 예쁘죠. 그 다음에 아, 얘가 다이아몬드네.
그리고 얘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돼 있는 거.
일륜이랑 비슷한데 좀 달라요, 실제로 보면은.
다이아몬드.
그리고 엘사는 이거 우리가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사진이야.
얘는 엘사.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엘사 요 정도면 우리 여기 한 3만원짜리 정도의 규격 정도 되겠지.
보다 작아. 얘는 좀 더 좋은 건데
이게 엘사가 아무튼
꽃이 많이 나온다고.
많이 피면 더덕더덕 핍니다. 아무튼 좋은 품종인데 얘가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있는 거 이렇게 분주하려고 남겨놨던 건데, 저도 이제 여건이 안 돼가지고 그냥
다 못한 거 남아있는 것들
이제 얘는 단종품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앞으로 나오기에는 조금
소량만 나올 것이다.
자, 엘사 요거 3만원입니다. 자, 보시면 얘는 이제 밥이 좀 많은데 대신에 이렇게 잡고,
좀 키가 작고. 아, 요런데 요런 거 백발브 아니 요거 설명 여기 이거 요 발브 요거 꽃 다 나올 발브예요.
요거는 요거 요런 발부들은 나오고, 이제 나왔던 흔적이 있는 애들, 예? 흔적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삐끔삐끔 있어요. 걔네들은 안 나오고,
여기 하나만 나왔잖아. 여기 옆에서 또 나온다고. 이런 애들은 덴드로비움은 그래요.
이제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스페셜 5만원짜리. 얘하고 얘하고는 좀 차이가 나는데 아무튼
좋은 거 먼저 드려요. 우선. 자,
뭐 이렇게 하고 이만큼 정도 더 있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한 3배 정도는 있겠네. 그러니까 뭐 해봐야 한 20, 30개도 안 됩니다. 자, 얘는 이제 프리즘을 잘 기르시고 이렇게 배양하셨던 분이 이제 올 봄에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성견지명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도 2년 전에, 그러니까 2년 반 됐네요.
프리즘.
그때 제가 이거를 이렇게 삽목을 해가지고 막 7개 막씩 해가지고 했는데 일부는 이렇게 이제 못 산 것도 있고 이제 살았어요. 그래서 그 프리즘이 올해 내년에까지는 약간 좋은 물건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타까움이 있는데 어찌됐든 프리즘은 앞으로는 단종될 품은 아닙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요 정도가 거의
제일 좋은 상태예요.
좋은 뭐 한두 개는 뭐 좀 소량이야 있겠지만 아무튼 바로 얘가 지금 정부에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나온 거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타닥타닥 붙어서 나올 거죠. 꽃은 프리즘은 잘 나온 겁니다.
여기 지금 부풀었어요.
예. 얘는 진짜 곧 터지겠네. 얘는. 어? 엘사는 조금 늦어요. 엘사는 더 있어야 돼.
일단 좀 더 있어야 돼요. 좀 약간 만생 느낌이 있어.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도 이제 그 이렇게 수입 들어와가지고 이거가 새끼도 잘 안 치고 그래가지고 약간 농장 입장에서는 <laughs> 돈이 안 되고 소비자들은 찾고 그 단계. 그래서 제가 우리 마님한테 이렇게 한 개씩 좀 해라. 왜냐하면 수량이 없으니까 한 개씩 이렇게 분주를 해서 분갈이를 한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올 겨울에 꽃은 무조건 나옵니다. 여기서 잎을 떨구면서 나올 거고.
튼실하잖아. 이게 지금 백발부는 없어도 이게 나이 먹은 발부예요.
이제 여기 밑에 여기는 우연찮게 이게 딱 보면은 파랗게 보이나 이게? 아, 보이나?
보여요.
파랗게 되는 거가 이제 신화가 나올 자리예요.
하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신화 나올 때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보시고 또 이제 그 신화 받으시면 되고. 그다음에 얘는 요건 하나 심은 거고 얘는 두 개를 심은 거예요.
두 개.
예, 그래서
또 이렇게 외로울까봐.
요거를 그대로 하시면은 꽃은 보셔요. 그 다음에 나무 화분에도 이렇게
아, 다이아몬드도 향기가 있고, 얘 그리고 대륜 얘기 해줘야 돼.
다이아몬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 예. 이게 꽃이 여기 그 프리즘보다는 한 3배? 엘사 4배?
4배, 4배 이상 커요.
엘사 4배 5배 크겠다. 엘사보다는 거의 한 1.5배 크고, 대신에 얘가 여기 정도면은 꽃이 이렇게 이렇게 달리는데 하나에서 두 개, 세 송이 달려요.
네.
그래가지고도 그렇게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 이렇게 길러서 한번 달아서 개보시라 이런 얘기고, 그래서 얘는 15,000원, 25,000원, 얘는 20,000원 한 촉이니까. 그 다음에 세 촉짜리 이거는 많진 않아요. 얘는 이제 30,000원, 30,000원. 그 다음에 작은 거, 그 다음에
세쪽짜리 키가 작은 거예요. 이쪽으로 더 와주세요.
그 다음에 키가 더 확실히 크죠. 큰 거는
더 크고
그 35,000원.
발부도.
그 다음에 저거 낱개로 하나 했었던 거는 큰 거만 모아서 심은 겁니다. 큰 거만 모아서 심은 겁니다. 그 다음에 네 촉짜리가 몇 개 있어요. 몇 개. 네 촉짜리는.
또 키 작은 거 원하시고 또 그런 분들은
네 촉짜리는 이렇게 큰 것들은 없어요. 네 촉짜리는 몇 개 없는데, 그나마 제가 이거를 하나를 떼어서 분주하고 뭐 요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네 촉짜리 몇 개 안 돼도 요거는 마시고, 그 다음에 꽃은 잘 나옵니다. 잎도 다 떨구지 않아요. 얘는 잎이 다 떨구지 않고 입니다.
다이아몬드는 여기 이게 키가 크면은 키가 그 덴드로비움도 키가 크면은 꽃이 더 많이 나오는 거죠.
꽃이 그만큼 많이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여러분들 이 정도의 이제 크게 얘가 나이를 거의 한 5년생이라고 봐야지 돼요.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거 백발부 잘랐잖아요. 여기 백발부 잘랐잖아요. 여기 백발부 잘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수입된 지가 2년 반 돼가지고 됐었을 때도 벌써 한 2년생이니까 거의 최소한 4년 5년은 자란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는 새끼를 잘 안 치고 근데 꽃이 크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온시 댄싱걸 요거는 자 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요 정도면은 한 뭐 꽤 오래 봅니다.
댄싱걸.
어? 자, 이게 신화도 나오고 이런 것들 아무튼
이번에는 그냥 저렴하게 10,000원.
10,000원씩에 드리니까 그냥 요거는 보시면 한 뭐 그죠? 그러니까 요거 내가 설명했던 것 같다. <laughs> 유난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도 나이를 많이 먹은 애예요. 예? 예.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좀 잡아주시고 그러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예?
15,000원 얘기해야지. 15,000원.
얘가 15,000원?
네.
얘 15,000원이면 화분도 크고 제가 이제 화분을 잘못 선택해 가지고
그 지금 근데 지금 그거 근데 지금 15,000원짜리가 두 대가 아닌데 두 대짜리만 앞에 나와 있네.
아 그래?
15,000원짜리 원래 한 대예요. 근데 이제 두 대,
밥이 15,000원짜리는 이제 밥이 많다.
밥 기준이에요.
어?
예.
밥이 많다. 얘는 뭐 밥도 뭐 무진장 많네. 이제 아무튼 1년 전만 해도 제가 막 이거를 다 떼어서 분주해서 막 늘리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laughs> 여건이 제가 노동력이 그렇게 안 되니까 그냥 여러분 드릴 테니까
이런 기준이라 보시면 돼. 그리고 얘가 발부마다 꽃이 나오는 품종이라서 꽃이 발부가 많으면은 무조건 꽃이 나온다.
꽃은 잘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 시기는 요거 쌀 수 있어? 요 정도? 키 큰데?
쌀 수 있어요.
쌀 수 있어?
쌀 수 있어.
그러니까
싸달라고 하세요. 얘기만 하세요.
얘는 이제 발부도 크지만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좋은 작물들은 꽃이 오래 갑니다. 이제 여름에는 얘네들 뭐 한두 달이면 질 수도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기본 3개월이에요. 겨울에는 온시디움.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밥이 훨씬 많은 애들.
호접란보다 저온에 더 강하죠. 그리고 얘네들이.
얘는 한 대가 더 있나? 왜 한 대야?
그 뒤에 한 대가 더 있거나 그럴 거야.
아, 한 대 뒤에 있어. 아무튼 이거는 꽃대가 두 대나 세 대.
그걸로 보여주세요. 걔는 세 대인데 쬐끄만한 거는 안 세고.
두 대. 요거는 이제 요거는 안 세더라도 그냥 두 대라고 봐야지.
네. 두 대, 2.5대.
아무튼 25,000원 이렇게.
밥이 좋은 거예요, 확실히. 화분이 작아도 밥 기준이에요.
오늘 온시 말고는 다른 것들은 다 향이 좋아요.
진한 거. 향 진하고 막 그런 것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연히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품절이라는 단어가 제가 이제 모르는 농장에서도 또 할 수도 있고 또 들어올 수도 있고 하지만 제가 돌아다 보니까는 이제 그 물량이 이제 거의 없어지는 이제 해피송처럼 이제 그런 물건이에요. 그래서 먼저 이제 그 엘사를 먼저 설명드리면 <coughs> 이게 포켓러브거든요. 포켓러브인데 포켓러브는 이렇게 잎을 떨고요. 얘는 지금 잎을 많이 다른 거예요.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도의 물건을 여기 좀
그치. 이렇게 봐가지고 샀는데,
저 엘사 좀 맨 앞에 있는 엘사 가져왔어요. 네, 가져왔어요.
이거를 이 이파리가 좋다고 해서 샀는데,
자, 요런 것들을 이제 제가 해가지고 엊그저께 우리가 25,000원 받았나?
5,000원. 네.
근데 엘사 제일 작은, 예, 가져오세요. 한 두 개 가져오세요. 엘사 한 두 개 가져오시라고. 제일 그 작은 거. 예, 예. 이거를, 포켓러브를 우리가 좋아가지고 많이들 했는데 포켓러브가 단점이 꽃수가 몇 송이 안 달려요. 몇 송이 안 달려요. 응? 꽃수가 작게 달리고 그 다음에 잎이 떨구고, 그죠?
병처럼 이제 누렇게 돼가지고, 응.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사람들이 이 포켓러브 하면은 이 그 이름이 좋아가지고 주머니 난로라고 생각하는지, 아무튼 사랑을 주머니 속에다 넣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좋아라 하는데, 실제로 여기에서 이제 발전된 품목이 이제 엘사거든요.
엘사다.
자, 보세요. 이게 얘가 25,000원인데 얘가 30,000원이라고. 근데 꽃은 얘가 한 많이 다르면 한 10에서 15송이, 얘는 뭐 40, 50송이까지, 이렇게 뭐 덜 달 수도 있지만 40, 50.
열송이, 송이. 그치. 이 정도만 한 40, 50 정도.
왜냐면 이 꽃대 한 대, 한 대에서 나오는 게 기본 10개 이렇게 나오니까.
10개.
그래서 얘 정도만 돼도 한아름 되죠. 꽃이 동시에 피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엘사가
굿이다.
좋은 품종이라고 알려줘서 제가 엄청나게 팔았잖아요. 그냥 한 거짓말 한 1,500개는 제가 파는 것 같아요. 근데 2년 또 한 2,000개 팔았나.
거의 2,000개 팔았어. 3년이잖아.
아무튼 3년 동안 계속해서 엘사를 해가지고 더 좋아했는데 더 이상 이제 그 농장에서 이제 생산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저희 집에 몇 개 남았어요.
응. 생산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엘사는 배양도 안 되고 이제 배양이라는 거가 이 품종이 인기가 있을까 없을까를 알면 계속해서 하는데 사실 시장에서 확인되는 시점 됐을 때는 인터벌이 한 2, 3년 또 걸리거든요. 그래서 배양을 이제 안 하는 바람에 엘사가 없어졌어요. 대신에 다음 품종이 나온 게 엔젤베이비, 엔젤베이비.
엔젤 베이비도 하나 보여주실래요?
예. 엔젤베이비가 예? 엔젤베이비가 있는데 엔젤베이비도 엘사하고 같은데 발브의 두께가 약간 가늘고 꽃의 크기도 작아요.
엔젤 베이비는 가늘고 꽃이 작아요.
그러니까
베이비지.
엘사하고 뭐하고 온가고 뭐고 다 들어가는데 꽃이 작으니까 볼륨감이 좀 덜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사를
아니, 꽃은 개수는 많이 펴요. 엔젤 베이비도.
엔젤베이도 많이 피는데 이제 그 꽃 크기가 작으니까 그런 거지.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는 자 이제 오래된 유키다마로 킹, 그러니까 유키가 이제 백색이잖아요. 백색의 일장기, 일본 기를 닮아서, 그래서 백색의
다마가 구슬이니까 붉은 일륜.
붉은 립이니까 일본에서 좋아라 해요. 그래서 이게 유키다마루 킹인데 여기서 이게 단점이 유키다마루 킹이 키가 너무 큰 거예요. 키가. 덴드로비움 층에서 얘처럼 키가 큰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가 막 달리는데 키가 너무 크니까 이 키를 죽이는 게 이 품종의 최대 단계.
집에서는
그래서 이제 다음 이제 나온 게 이제 그 무늬종 하면서 무늬종을 억제를 시키는 거냐, 유전자.
일륜.
그래서 일륜이라는 품종이 나오고, 일륜이라는 품종도 그래도 키가 크다. 그래서 더 발전된 가장 최근에 나온 품종이 이 다이아몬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다이아몬드가 좋은 게 한 송이에서 륜도 큰데 이렇게 세 송이 정도 펴주니까 내가 그림을 잘 그리는 편인가?
아니, 뭔지 못 알아보겠어요.
응? 응? 못 알아보겠어? 아무튼
이 아이패드에서 사진 한번 다시 보여드려요.
어? 이게 색이 그냥 근데 또 일륜보다도 색이 약간 더 고급스러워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다이아몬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그 뭐 일륜 다이아몬드 이렇게들 표현을 하시는데 달라요. 예, 일륜하고는. 예. 그래서 그리고 프리즘은 자, 이렇게 되잖아요. 얘도 부풀었다 보인다. 그지? 여기도. 그래서 이 부푸른 데는 다 꽃으로 나오거든요. 다 꽃으로 나오는데 얘도 지금 그 뭐라 그럴까?
나이를 많이 먹은 걸 분주를 해서 한 거지 나이가 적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죽은 촉이고, 그러니까 한 촉, 두 촉, 세 촉, 네 촉을 이렇게 잘라서 제가 2년 반 정도 전에 그 분주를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재배를 한 거예요.
분주를 한 거고, 분주를 한 거고, 그다음에 자, 예, 요거를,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가 앞에는 남겨놓고 뒤에는 이렇게 흔들리지 말라고 좀 깊숙하게 심었고, 대신에 신화가 저 안, 그 안에서 나오는데 너무 깊숙하면 못 나오니까 앞에를 이렇게 남겨놓은 거거든요.
아니, 레일을 밀어주세요.
그래서 요거를 얘가 이제 프리즘이라 생각하고 이제 이것도 제가 고민을 했어요. 자, 이렇게 뿌리들은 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요거 하는 거 마냥으로 여기 있으니까 잎을 하나 남기고 여기를 싹둑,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뿌리에서 물 올림을 덜 하니까 잎도 싹둑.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심으면 여기에서 이제 그 새 순들이 나와요.
고아가 나오면서
그러면 여기도 싹둑, 여기도 싹둑, 그 다음에 하나 두 개 남기고 여기도 싹둑, 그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남겨서 여기도 두 개, 세 개, 삽수가 많으면 세 개, 네 개 해도 상관이 없죠. 근데 이렇게 싹둑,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거는 더 자르게, 그러니까 잎을 이렇게 자르는 거는 여러분들 그 CN율이라고 뿌리 쪽에서 흡수하는 물의 양과 증산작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물이 이파리에서 날아가는 양이 같아야 되잖아요.
이파리에서 날아가는
그죠? 근데 이파리가 많이 있고 뿌리는 지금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뿌리에서 물을 흡수를 못하니까 증산량을 동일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삽목하는 모든 식물의 기본 원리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만 놔도 이 발브에서 나와요. 덴파레만이 아니라 모든 덴드로비움 종류들이 다 나와요.
우리 그거 있잖아, 아빠. 응.
근데 이거를 좀 더 잘하기 위해서는 뭐 밝은재를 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심지어는 마르지 않게 파라핀 처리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들을 하는데
뭐 어디다 넣고. 파라핀. 랩 씌우면은
우리 저희 농장에서는 그냥 한 2, 3일 말렸다가 더 길게 말렸다가 이렇게 이끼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일전에 엊그저께 저희가 여기가 이게 자제하면서 이제 물을 했던 건데 지금 한 컵하고 조금 더 부었잖아요.
자제하면서 아주
근데 아이 딱 좋고 진짜로 뽀송뽀송해요.
아주 딱 좋아.
예, 예, 이렇게 하면은 물기가 없어요.
폭신폭신하고
근데 아까 물 촉촉한데 예, 짜지지 않는 거죠.
촉촉한데
이렇게 딱 했을 때 짜진 우리들의 그 악력, 손바닥 힘으로 짜지는 정도. 요거는 좀 더 물이 있는데 이거는 물 나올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요것도 지금 뽀송뽀송한 건데 이제 이런 상태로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한두 방울 떨어져. 아, 이게 이렇게 보니까 이게 수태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오늘은
<laughs>
이거하고 이거는 예, 칠레산하고 뉴질랜드산은 차이가 많죠. 얘도 이제 그 branded예요. Branded.
Blended도 이만큼 좋다. 그러니까
Branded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이제 좀 발이 이렇게 긴, 얘는 또 기냐?
아주 고급.
아씨, 야, branded인데 왜 또 이렇게 긴 게 나오냐? 근데 또 아무튼
근데 blended는 비선별이라는 뜻이니까.
branded는 혼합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선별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운이 좋으면 좋은 부위가 가고 운이 덜 좋으면 이게 덜 가고 그래요.
아이, 평균적으로 담아요, 우리가 그래도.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이게 뭐 얘기할 거리도 아닌데 이게 저희가 이제 활력액을 누가 하다 보니까 50ml입니다 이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영상에 보여드렸는데 옛날에 주문했을 때는 이게 가득 찼었는데 요번에는 덜 찼다라고 항의를 하시는 바람에 저희가 사실 답변이 궁색하고 민망했는데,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그 생각을 가지시는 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아무튼
네. 활력에. 아, 그리고 이제 병이 바뀌기도 해요. 우리가 이제 병을 구하기 어려워서.
저희가 하다 보면 좀 더 담기기도 하고 덜 담기기도 하고 뭐, 예, 예.
덜 당기는 경우는 근데 거의 없어요.
되도록이면은 저희도 덜 담아서 욕먹을 일은 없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담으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뭐 가다가 샜다든가 아무튼 이런 일이 있으면은 얘기하시면 돼요.
네.
예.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얘가 진짜 이렇게 쌍권총.
그러면은 아이 또
여러분들은 얼핏 보시면 두 개가 같은 것 같지만 립이 전혀 달라요.
두 개가 달라요. 달라요. 그죠? 네.
잎이 달라요. 예.
네, 고맙습니다. 뿅.